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은 엠마오로 가고 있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예수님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앞에서 두려움과 의심에 쌓여 엠마오로 가고 있던 제자들을 돌이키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그 두 제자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오늘 본문 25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먼저 그들의 믿음을 책망하십니다. 근데 믿음을 책망하실 때 예수님께서 너희 눈앞에 내가 있는데 왜 나를 믿지 못하느냐라고 책망하시지 않고 오늘 말씀에서처럼 그들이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었기 때문에 책망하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지금 자신에 대한 믿음을 성경을 통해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6장 31절을 보시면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낙원에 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서 그 부자의 형제들에게 찾아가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그런 말을 해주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난다고 해도 그들이 성경 말씀을 듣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고 믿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성경을 말씀을 듣지 않으면 믿지 않는 것일까요? 성경 말씀을 들어야만 믿고 구원을 얻어 나사로와 같이 낙원, 즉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경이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엠마오로 가고 있던 두 제자에게 성경을 통해 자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성경은 예수님에 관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지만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예수님께 대하여 증거한다 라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누구시기에 성경이 이토록 예수님을 집중적으로 증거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성육신하시어 사람이 되신 그리스도는 동시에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지극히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고 최상의 아름다움의 하나님이시며 지극히 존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우주 만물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존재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존재 가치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뿐만 아니라 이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에 대해 증거한다고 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토록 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도 위대한 신비이고 비밀인데 그토록 존귀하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그 사건은 역사 가운데 그리고 온 우주에서 일어날 수 있는 기적 가운데 가장 큰 기적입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기적이 기록되어 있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사람이 되신 이 사건만큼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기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극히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왜 사람이 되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지극히 낮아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평생 죄 없이 사시며 하나님께서 원하신 하나님의 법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지불해야 될 그 죄값을 우리 대신 지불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저주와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 저주와 영원한 형벌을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이 이 땅에서 다 이루신 의를 선물로 주셨고 그 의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법정에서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여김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천국으로 인도되어 삼위일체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그 영생의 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우리의 영원한 저주와 형벌이 사라졌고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우리의 영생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를 억누르던 사망이 다 사라졌고 그리스도의 부활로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인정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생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뒤바뀐 우리의 거듭남의 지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26절과 그 뒤에 나오는 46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성경을 통해 자신의 죽으심과 부활을 친히 증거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증거가 선포되어야 47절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회개와 죄사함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복된 소식을 제자들을 통해 선포하게 하시고 그 선포하신 말씀을 또한 제자들을 통해 기록하게 하셔서 신약 성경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 모든 복된 사실을 성경에 기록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하실 자를 성경이 증거하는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게 하십니다. 그리스도에 대해 듣고 믿는 자는 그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는 그리스도의 의를 선물로 받고 그 의를 선물로 받은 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의인으로 여김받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아 누리고 있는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10장 17절 말씀과 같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렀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 어떤 은혜와 복도 그리스도와 비교할 수 없고 바꿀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주신 성경에 그리스도에 대해 기록되지 않았다면 과연 무엇을 기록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주신 이 특별한 말씀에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 말씀이 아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를 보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그리고 제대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 단지 삶의 교훈만을 얻을 수 있다면 왜 하나님께서 수천 년의 시간 동안 그 수많은 사람을 세우셔서 성경을 기록하셨겠으며 수많은 사람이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성경을 지켰겠습니까?
성경을 통해 진리를 아는 지식에 이르지 않고 단지 자신의 감정을 만족시키고자 하거나 어떤 신비한 체험만을 경험하고자 한다면 왜 성경을 읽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처럼 기적만 바라든지 아니면 단지 이 땅에서의 복만을 추구하든지 아니면 성경을 앞세워 자신의 공로를 쌓으려 한다면 왜 굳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이용하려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이나 세상에 떠도는 어떤 사상이나 철학을 갖고 성경을 재해석하여 왜곡시키려 한다면 왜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그렇게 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이 모든 것은 성경이 아닌 다른 것을 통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허망한 일들이고, 이러한 죄악들은 성경을 통하지 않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믿을 수 있는 신학과 교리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과 바른 신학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귀하게 여기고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성경을 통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시선을 그리스도께 고정시켜야 합니다. 그리하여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회개와 죄사함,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믿음으로 즐거워하고 우리의 미래에 펼쳐질 영생의 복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시대가 악하고 시간은 화살같이 금방 지나가지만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셔서 모든 두려움과 의심을 넘어서서 믿음과 확신, 그리고 감사와 평안, 그리고 소망과 사랑으로 충만하시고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십자가지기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성경과 그리스도라는 지극히 복되고 귀한 선물을 허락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께 주목함으로 이 땅에서 감사와 평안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